새로 전학 온 전학생이니?
반가워. 나 전학생이야.
이용진이 열시다.
나 양세찬인데.
일주일도 못 버티고 다 그냥.
졸업하자, 알았지?
그래.
그래, 화이팅하자.
여기 칠공주 조심해야 된다는데.
아이고, 양세찬이라고 해. 자니? 양세찬이야. 시크해 엄청 애들이.
반가워라. 받아줬다!
지라보이야, 지라보이야. 차근차근 우리 너희들과 함께 알아가는 안녕. 아유, 스텔라구나. 그래서
순이구나, 죽순이.
조금 그게 또 이게 내성 발톱으로도 이어지고.
딱 샌들
난
오리를 세 글자 뭐?
모르겠는데? 어우, 추워. 거리지도 않고 그냥 눈을 계속 뜨고 있는 것 같아. 안녕.
안녕.
쟤 자고 있어, 쟤 자고.
냅두자, 냅두자. 얘.
냅두자.
연주를 한번 해볼 수 있어? 우리 위해서?
아, 이 친구.
그래, 반가워. 정체가 뭐야? 이름이 뭐니?
아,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독사가 아니야?
아니야.
그래서 사과만 먹고서는 얼굴이 이렇게 이뻐진 거니? 이거 하나 먹어봐도 될까?
그래, 그러면 일단 닦아줄게.
야, 옷에 반짝이가 이렇게 많이 묻어있는데 그걸로 닦아주는구나. 좀 닦아주세요, 이것도. 여기 이상해, 애들.
이게 근데 이상한 것 같아. 여기 애들이 정신이 나간 것 같아.
아, 아저씨도 참.
야수에 나오는?
그 벨이구나. 그래서 펜 아저씨랑 대화하고 있었어?
응.
그렇구나. 내가 고생했지. 이분은 뭐 매달려 있었는데 뭐.
어머, 운동화 아줌마 고생 많으셨어요.
아, 또 아줌마가 됐어?
넥타이. 넥타이 오빠.
<laughs> 지금이라도 캐릭터 다시 잡아보는 건 어때?
시계도 막 대화가 가능하고 그래?
해볼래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몇 시예요?
서울시 여러분.
잠깐만. 용진아. 이 여섯 중에서 가장